안녕하세요. 성투연TV의 김소장입니다. 제가 점심 전에 에코프로를 좀 가져왔어요. 오늘 52주 신고가를 다시 한번 경신을 하면서 에코프로 그룹주 안에서 순환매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오늘 에코프로 BM이 지금 현재 6.29% 18만 4,200원을 기록을 하면서 증권가 리포트인 22만 원까지 바짝 다가서는 모습을 가져가고 있는데요. 자, 우리 선배님들 입장에서는 에코프로가 과거 23년도에 주도주로 활동하면서 30만 원까지 안착했던 모습 기억하실 거예요. 다만 2년 동안의 눌림목이 깊었다 보니까 이게 과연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을까? 이 상승 랠리가 이어갈 수 있을까? 고민들 많이 하실 텐데요. 저는 지금 에코프로 입장에선 딱 세 가지 중요한 요인 때문에 다시 한번 이 큰 활약을 할 수 있다라고 좀 강하게 자신 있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오늘 영상 속에서 일단 차트부터 수급들, 재료들까지 좀 다양하게 말씀을 드리면서 과거의 이 기억에서 벗어나지 못한다면 우리는 대형주, 즉 수익을 크게 가져갈 수 있는 종목들에서 우리가 기회를 놓칠 수가 있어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서 에코프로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좀 같이 고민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버튼 빠르게 한 번씩 눌러주시면 에코프로를 들고 계시는 더 많은 분들께 해당 영상이 전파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한 번씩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뭐 에코프로 52주 신고가를 경신을 하다 보니까 우리 개인들 입장에서는 사실 나쁘지 않은 흐름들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특히 이 일봉 차트로 한번 볼게요. 자, 에코프로 일봉 차트로 보시게 되면 일단 장대 양봉 뒤에 오늘 보통 이 차트적으로 말할 때 전일 상승한 부분들 있지 않습니까? 거기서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전일 상승한 부분에서 상단을 이탈하지 않으면서, 즉 이 상승한 부분의 윗꼬리로 따졌을 때 3분의 1 지점에서 이 십자 도정 형태, 즉 변곡점 자리가 나오게 된다면 추세적으로 봤을 때는 추가 상승이 얼마든지 가능한 차트라고 전문가들이 분석을 합니다. 자, 그럼 기본적으로 자, 오늘 제가 봤을 때 외인들이 오전 한때 지금 얼마를 팔고 있죠? 300억 이상을 좀 판매를 하고 있어요. 우리 개인들 입장에서는 외인들의 매도가 달갑진 않습니다. 그죠? 하지만 이 300억 중에서 일단 기관들 입장에서는 지켜보는 장세를 유지하고 있고요. 외인들 역시 오늘 300억 파는 부분들에 있어서는 자, 어디가 팔고 있을까요? 이것도 실시간으로 한번 볼게요. 자, 오전에 자, 지금 보시게 되면 JP모건 서울이 팔았어요. 보통 우리가 JP모건이라든지 메릴린치를 말할 때 단기성 자금들이라는 뜻을 많이 합니다. 왜냐하면 이들은 자, 어저께 이상에서 사실 어저께 종가가 21%가 상승을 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단기적으로, 즉 하단에 들어갔던 물량들 입장에서는 단기적으로 물량들을 빼면서 수익을 정리할 수 있는 부분들이 나오겠죠. 그런데 이걸 좀 큰 그림을 일단 보자고요. 수급 상황들 보자고요. 외인들의 보유 비중 현재 22.27%, 3천만 주 이상을 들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눌림목까지 고려한다면 올 초반을 볼게요.
20%대, 즉 64,000원 라인에서 65,000원 라인에 이때 역시 19.83% 2,600만 주 들고 있었죠. 결과적으로 지금 현재 그때 당시보다 3% 이상이 늘어났다는 얘기는 단기성으로 6만 원부터 지금까지만 고려한다 하더라도 거의 90%에서 80% 정도의 외인들은 수익이 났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차피 단기 5일로 봤을 때는 자, 누가 많이 매집을 하고 있습니까? 보시면 왼쪽에 좀 확대해서 볼게요. 자, 보시면 골드만삭스, JP모건, 모건스탠리까지 해서 강력하게 매집봉을 가져가고 있고요. 특히 이 골드만삭스의 매수 단가 자체를 보시면 11만 7,500원, 즉 상단에서 상당한 물량들을 이미 확보를 해놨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골드만삭스가 뭐 롱펀드다, 중기형 펀드다 보통 이렇게 말을 많이 하죠. 그러면 단기성 자금들은 이탈하지만 롱펀드 자금들은 이탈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지금 외인들 300억 정도 매도하는 거는 제가 봤을 때 크게 신경 쓸 건 없다라고 좀 생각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말씀드렸죠. 이 에코프로가 좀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여력들이 남아 있는 것인가, 그게 제일 중요하다고 좀 판단을 하는데요. 자, 제가 좀 디테일하게 좀 말씀을 다시 드려볼게요. 그러면 재료적으로 보자고요. 자, 그러면 자, 보시면 지금 에코프로 그룹주들이 움직이는 주요 원인이 일단 국민 성장펀드, 그리고 이 엘테오젠이 이 코스피 시장으로 이전하는 이 이슈들, 다음에 에코프로가 가지고 있는 2차 전지 섹터에 대한 재료, 원자재에 대한 절감 부분 때문에 그렇거든요. 이걸 좀 세분화할게요. 일단 국민성장펀드가 150조 원 가량들이 일단 대한민국 증시에서 일단 활성화 정책에서 좀 올라갈 것 같은데, 지금 국민성장펀드 첫 번째 1호가 어디로 자금들이 쏠릴까요? 많은 부분들이 주목하고 있거든요. 일단 해상풍력 쪽, 즉 현재 정부가 신재생 에너지 섹터에 많은 부분들에 대한 관심들이 있다 보니까 먼저 이 지금 해상풍력 쪽으로 자금들이 좀 출자할 수 있다는 내용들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아시겠지만 ESS 테마 자체는요, 여러분들 원전이라든지 뭐 수소 테마라든지 어느 한 이 신재생 테마 쪽에 국한된 게 아니라 어차피 지금 AI 섹터 관련해서 AI의 지금 전력들이 굉장히 필요하다 보니까 이 부분에 필요한 전력들을 원전이 됐던 신재생이 됐던 모아서 필요한 데 갖다 주겠다, 이 뜻에 사실 있지 않습니까? 그죠? ESS 에너지 저장 장치예요. 말 그대로 여기 안에 전력들을 보관해서 이 부분들을 필요한 데 갖다 주겠다는 원칙들이 있기 때문에 이 에코프로 그룹주들은 재료들이 여러 가지 중첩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시장들은 뭐 원전 섹터에 하루 몰렸다가 해상풍력에 몰렸다가 태양광에 몰렸다 수소에 몰렸다 할 수 있지만 ESS는 공통 테마이기 때문에 일단 주도 섹터로 갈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죠. 그러면 결과적으로 자금들이 들어오기 시작하면 순환매 장세 안에 속에서는 예를 들어 강보합권으로 갔다가 눌림을 줄 수 있겠지만 이 시세는 그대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롱펀드들이 저는 지금도 들어오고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롱펀드들이 들어올 때 여러분들, 자, 특징들이 있겠죠. 분명 보시면 자, 이 알테오젠이 코스피로 이전 상장을 합니다. 그러면 코스닥 현재 시가총액 1위, 즉 대장주는 누가 됩니까? 에코프로가 될 거예요. 그죠? 그럼 에코프로가 대장주가 된다는 얘기는 두 번째 재료가 뭐가 들어갈까요? 코스닥 활성화 정책들이 반영이 되겠죠. 우리가 보통 코스닥 활성화 정책이 뭐냐? 패시브 자금들, 큰 돈들 밀어준다는 얘기라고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2018년에 코스닥 활성화 정책 때 가장 가까운 데니까 이때 개별 지수가 33%가 그러니까 지수 자체가 상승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걸 보통 우리가 여러분들 종목들 하락할 때 보면 뭐 시장이 2% 하락하면 종목단에서는 6%, 7%까지 하락한 종목들 나오고, 그죠? 시장이 상승하면, 자, 보통 시장이 상승할 때는 어떻게 되죠? 개별 종목이 아니라 대장주들이 상승합니다. 삼성전자, SK 하이닉스가 상승하면 코스피 지수가 상승하듯 코스닥도 마찬가지예요. 대장주가 끌어올려야 지수가 상승하기 때문에, 자, 이때 우리 알테오젠은 이 코스닥 활성화 정책에 큰 수혜를 받게 된다면 최소 개별 지수 곱하기 2.5배수까지 한다면 아직도 제가 봤을 때는 상승 여력은 충분히 60에서 80% 이상까지는 좀 남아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재료, 제가 이 죄송합니다. 이 에코프로 얘기를 계속 드릴 때 지금 에코프로 목표가가 22만 원이 된 주요 원인은요, 원자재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지금 에코프로 23년도 때 제가 영상 드릴 때 뭐라 말씀드렸냐면, 현재 원자재에 대한 90% 이상이 중국 향이 돼 있기 때문에 니켈 가격들에 대한 이런 변동성의 에코프로들은 많이 힘들 것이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면서 이 재료 독립적인 부분들, 특히 인도네시아, 이제는 많이들 아시죠? 인도네시아 쪽으로 지금 전향되는 이 부분들이 완료가 된다면 에코프로는 빠르게 상승할 수 있는 부분들이 분명히 나올 것이다. 이제 2년 후가 지금 되었습니다. 그럼 지금 현재에서 에코프로는 인도네시아향 사실 이 원자재로 거의 다 전환을 해놓은 상태죠. 그러다 보니까 이 원자재 가격들이 하락을 하면서 영업이익이 상승을 하는 그런 모습들을 가져왔단 말이에요. 그러면 지금 에코프로 BM이 또 한번 유럽 시장들로 공장을 시작했죠. 유럽 현지에다가 헝가리에다가 공장들을 설립을 하면서 유럽 시장까지 보고 있다 보니까 현재 아직까지는 실적적인 부분이 좀 미흡한 게 있습니다. 전기차 chasm 때문에. 하지만 어차피 AI가 성장하기 시작하면서 AI 데이터 센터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모자른 전력에 대한 부분들까지 간다면 ESS 테마가 상승을 하기 시작할 거고요. 또 전기차뿐만 아니라 26년에 뭐가 돼 있죠? 오늘 로봇주들 강하게 상승하죠. 현재 레인보우 로보틱스 2.69% 이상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휴머노이드의 대량 양산 속에서 전기차 chasm 현상 속에서 모자랐던 2차 전지들이 다시 한번 합류가 되기 시작하면서 재료들이 계속해서 중첩돼요. 그러면 우리가 주도주의 다른 말, 주도주를 쉽게 풀이하면 뭐라고 생각하세요?
유명한 주식인데 오랫동안 유행하는 주식들, 그게 바로 주도주잖아요. 그럼 에코프로가 26년 초반에는 다시 한번 이 주도 섹터에서 예전에 에코프로의 단점, 테마로 올랐다가 뭐가 됐죠? 실적이 뒷받침되지 못했던 경험 있죠. 그럼 이번에는 어떻게 됐습니까? 자, 이번에는 이 실적으로 뒷받침되지 못했던 부분들이, 죄송합니다. 이 실적이 테마로 갔던 종목이 실적까지 뒷받침되다 보니까 빠르게 성장 동력이 갈 수 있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저는 크게 틀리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그럼 이런 자리에서 현재 자, 외인들 보유 비중이 22.27%면 과거 때보다 3% 늘어난 상태니까 단기성 자금들만 이탈하고 있고, 또 거기에 에코프로 신용도 있지 않습니까? 신용잔고율이 2% 정도, 0.7% 정도 늘어나긴 했어요. 그러니까 견조하게 상승하다 보니까 뒷차 타고 많이 들어오시는 분들도 계시긴 합니다만, 아직까지 개인들 큰손들, 즉 현금으로 들어오는 자금들도 만만치 않기 때문에 지금들 외인들의 매도 크게 신경 쓸 거 없다라고 한 번 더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자, 그럼 이런 부분에서 전 그래요. 지금 현재 내가 에코프로 과거에 물렸던 기억 때문에 지금 대응을 못 하시고 계신 분들, 또는 지금 현재 자리에서 이미 수익들이 발생하신 그룹들이 있죠. 여기 두 번째 그룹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해당 그룹 라인에서 내가 매도를 지금 해야 될까 아니면 언제 목표가를 맞춰갈까 고민하시는 분들, 일단 제가 위에 뚜껑, 즉 지금 현재 최근 천장이라고 표현을 하죠. 천장으로 봤을 때도요, 안정권까지는 사실 요 자리까지는 16만 2천원, 17만 4천원 라인까지는 안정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그룹마다 밑에 계신 분들, 중간에 계신 분들, 상단에 계신 분들마다 전략들만 잘 쓴다면 어떻게 될까요? 위에 계신 분들은 손실 줄여서 드디어 와 2년 만에 수익으로 전환될 수 있는 기회들, 상단에 중단에 계신 분들은 내가 주도주를 미리 잡음으로써 수익을 더 극대화할 수 있는 부분들, 그죠? 여기서 3차 상법 개정에 대한 주요 골자까지만 여러분들이 전략을 잡으신다면 저는 이 여기서 뺄 자리가 아니다. 수익을 더 크게 가져가야 할 자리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부분 관련해서 혼자 사실 이 혼자서 전략을 잡아가시고 항상 내가 매도 타이밍을 잡아가시고 하시더라도 세력들은 우리가 팔 때, 우리가 살 때 기가 막히게 거기서부터 던져내면서 주가를 눌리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잘못이 아니에요. 저도 10년 동안 자산운용부서에서 직접 자금들을 운영을 하면서 대표 전문가로 활동을 했지만 개인들의 투자 심리, 개인들의 차트 설정 기가 막히게 파고 들어갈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영상만으로 제가 이 제 10년간의 노하우를 다 녹이긴 힘들어요. 하지만 지금 워딩 자료 받아보신 분들 어떻습니까? 제가 이 제 노하우들을 최대한 녹여드리면서 선배님께 이 워딩 자료들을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저는 단순 분석 자료는 보내드리지 않아요. 다만 우리 선배님들 가지고 계신 에코프로 얼마에 잡아놓으셨는지 평단, 비중까지 분석을 해서 현재 제일 중요하죠. 시장 상황과 맞는 내용들을 선배님께 전달드리고 있다 보니까 요즘 이 실시간 대응 전략들이 사실 많은 분들이 호응을 좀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실시간 대응 전략 부분들에 있어서 아울러 아침 8시 전에 나오는 증권가 리포트 그리고 증권가 찌라시까지 함께 좀 도움을 받으면서 지금 같은 시장 속에서 내가 좀 뭐 대응 전략을 받길 원하신다 하시는 분들 있죠. 무료로 신청하고 있으니까요. 이 부분들 원하시는 분들은 이 무료 신청 통해서 여러분들 투자 판단하시는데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자꾸 라이브를 하다 보니까 시스템이 자꾸 에러가 나네요. 좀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자, 보시면 저 무료 신청인 건 맞습니다. 대신 제가 유튜버다 보니까 선배님들 이 좋아요 버튼 있죠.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이 좋아요 버튼 그리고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있죠. 구독 버튼 하나, 그다음에 알람 설정 이 세 가지가 유튜브 맞춤형 컨텐츠 등록되는데 필수 조건이에요. 그래서 선배님들 요 정도만 도와주신다면 더 많은 우리 에코프로 주주분들과 이 영상 함께 볼 수 있어서 똘똘 뭉쳐갈 수 있으니까요. 요 정도 도와주신다면 저도 실시간 대응 전략 앞으로 열심히 보내드릴 거니까 원하시는 분들 구독까지 완료하시고 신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신청하실 때 조회수 옆에 더보기 버튼 눌러보시면 구독자 무료 신청이라고 뜰 겁니다. 뜨죠? 자, 여기서 링크 아무거나 클릭하시면 오른쪽에 보이시는 자, 요 링크가 뜰 겁니다. 앞으로 실시간 대응 전략을 받길 원하신다. 맨 위에 거 대응 전략 클릭하시고요. 문자든 카톡이든 자료를 받아보셔야 하니까 010 이하 01 자, 01 010 이하 선배님들 번호를 적어주시고요. 분석을 희망하는 즉 여기다가 내가 에코프로를 갖고 계시잖아요. 에코프로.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들 평단과 비중을 적으시고 밑에 동의하시고 제출하시면 앞으로 이런 이 세력들의 이상 움직임이라든지 반드시 보셔야 하는 정보가 있을 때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수익 나시는데 또는 수익을 지켜가시는데 도움되시길 바랄게요. 아울러서 위에 보시면 제가 26년도 이제 어차피 12월 달 됐으니까 26년도에서 여러분들께 좀 도움이 되는 정보들이 뭐가 있을까 많은 생각을 했다가 결과적으로 우리 개인들은요, 회사를 다니시던 자영업을 하던 단타 투자가 사실 쉽지가 않아요. 좋은 종목 잡아놓고 매도 타이밍을 놓쳐서 손실 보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럼 결과적으로 26년도에 내가 어떤 핵심 주도주를 잡는 거에 따라서 여러분들 내년도 수익이 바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2026년 핵심 주도주에 대한 부분들을 여러분께 완벽하게 좀 무료 공개를 좀 하고 있습니다. 일단 목표 수익은 300% 정도를 잡았는데 이게 크지는 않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제가 보수적으로 잡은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어떻게 이게 보수적일 수 있을까 뭐 여러분들 생각들 하실 텐데 보시게 되면 자, 죄송합니다. 시스템이 자꾸 에러가 걸리네요. 자, 보시면 2023년 에코프로, 우리 지금 보고 있는 에코프로 1350% 이상 상승을 했었죠. 그리고 이어지는 24년도 제주반도체, 제가 이걸 왜 보여드리냐면 세력들의 움직임들이 바뀌었단 말이에요. 앞섬에서 매수 때렸다가 들어 올릴 때 거래량을 죽이는 모습들을 가져가다가 24년 한미반도체부터 바뀌었어요. 앞섬에서 거래량들을 회복을 하다가 거래량들을 들어 올리기 전에 일부러 인위적으로 낮춰놓고 고점인 950% 상승하고 먹을 걸 남겨놓는 차트들을 만들어 갔단 말이에요. 한화오션 25년이죠. 보시면 비슷하죠. 박스권에서 하단에서 거래량 발생했다가 자, 1차 상승을 먼저 시킵니다. 여기서 2차 상승, 즉 최고점 전에 비슷한 흐름 나오죠. 근데 눌려버리죠. 그러면서 먹을 걸 남겨놓고 있어요. 25년 두산 에너빌리티 마찬가지죠. 무슨 말씀 드리고 싶냐면 세력들이 재료가 남아있다면 이제는 털고 나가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한번 상승을 시켰다가 매집 물량들을 확 죽이면서 다음 기회를 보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26년도 제가 로봇 섹터 차트를 하나 가져왔는데 보시면 앞섬 2019년 20년에 한번 1차 들어 올렸다가 여기서 거래량 확 죽이고 2차 1100% 상승하고 나서 거래량 비슷한 루틴 나오죠. 그러다가 어떻게 됩니까? 먹을 걸 남겨놓고 눌림목을 과하게 준 다음에 다시 매집을 해서 또 한번 들어올리는. 그러면 지금 이 차트 같은 경우도 첫 번째 300% 상승이 나온 이후에 눌림을 줬죠. 그죠? 근데 아직 루틴적으로 이런 모습들이 나오고 있지 않죠. 기회가 있다는 얘기예요. 대신 이런 주도 섹터를 잡을 때는 이제 중요합니다. 26년 메가 트렌드에서 벗어나시면 안 돼요. 그래서 AI 데이터 센터라든지 로봇 기자재 섹터, 제약 섹터, FOMC 이후에 제약 섹터에는 큰 이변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방산 조선 섹터까지 메가 트렌드 안에서 벗어나지 않는다면 우리가 3차 상법 개정이란 이런 부분들, 자, 이게 왜 중요할까요? 골자가. 여러분들 이 골자들은요, 앞으로 어차피 상법 개정의 주요 안이 더 강력한 주주 환원 정책입니다. 그럼 결과적으로 이 지금 자사주 소각이 어려운 종목들이 일부 좀 나와 있어요. 그런데 이 종목들이 그럼 뭘로 바뀔까요? 고배당으로 바뀌게 되겠죠. 또 고배당이 모자라다 생각하면 무상증자까지도 고려해 볼 수가 있겠죠. 이런 부분들이 어차피 2주 후에는 결정이 될 거기 때문에 우리가 이 기간 동안 지금 코스닥 활성화 정책에 대한 수혜주들 또는 여러 가지 기회 통해서 내 자금, 가진 자금들이 우리 개인들 한정적이지 않습니까? 많지 않으시잖아요. 그럼 다른 종목들 많이 물려 계신 분들도 꽤 있으시고요. 결과적으로 그동안 한 2주 동안 자금을 불릴 수 있는 시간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시간 안에서 분명한 건 기회가 나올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제가 죄송합니다. 이게 시스템들이 진짜 완전 오늘 먹통이네요. 영상 드리면서 불편들 너무 죄송하고요. 자, 죄송하고요. 실제 이 부분들 제가 그래서 목표 수익을 과하게 잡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 실시간 소통방은 이미 지난주 월요일부터 개강을 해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실시간 소통방 입장하셔서 직접 보시면서 트레이딩 같이 하고 싶으신 분들은 두 번째 거 26년도 주도 섹터 이 저희가 소통방이 있거든요. 이쪽 들어가시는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 클릭하셔서 들어오시길 바라겠고요. 만약 이런 주도 섹터에 대한 부분들 앞으로 전문가 없이도 혼자서 한번 찾아보고 싶다. 그리고 26년 되기 전에 내 종목들이 제대로 가지고 있는지 rebalancing이라든지, 요즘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또 비트코인이 9만 달러를 이탈하다 보니까 코인 관련해서도 여러 가지 사실 고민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많은 분들을 모시지 못하고요. 매주 한 5분 한정으로 무료 세미나들을 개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저 외에도 주식 전문가들 몇 명이 있기 때문에 저희 뭐 제가 대표 전문가다 보니까 그래도 5명 정도는 초대해서 여러분들 직접 찾아뵙고 세미나 통해서 여러분들 rebalancing하고 또 주도주를 직접 잡는 부분들, 그리고 단타나 단기 투자하실 때 차트 설정이 세력들이 항상 우리가 정확히 우리 심리를 파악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벗어나서 어떻게 좀 대응을 해야 수익을 안전하게 가져갈 수 있는지 많은 부분을 통해서 무료 세미나 개최 중에 있으니까 시간 되시는 분들은요, 세 번째 거 클릭하시면 무료 초대권 보내드릴 테니까 우리 운영진 분들과 상의하셔서 일정 맞춰서 한번 올라오셔서 같이도 한번 좀 이 정보들 서로 소통하는 시간 가져갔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제일 중요한 건 제가 원하는 건 여러분들 많은 부분들이 수익 내셔서 결과적으로 26년도에 새로운 계좌 사이즈로 여러분들 수익을 더 크게 가져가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도 수익들 많이 내시고 제 영상에 많은 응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